안녕하세요, 정성중고차의 정성도입니다. 금요일 제가 준비한 차량은 BMW G바디 5 시리즈죠. 중고차 시장에서 가장 판매가 많이 되는 차량 중 하나인데 오늘은 키로수를 조금 짧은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차량 연식과 키로수 불러드릴 건데요. 2017년 11월 출고가 됐으며 18년형 차량이며 키로수는 68,000km 주행했으며 520d xDrive M 스포츠 차량입니다. 성능 기록부 띄워드릴 건데 완전 무사고에 용도 이력도 없고요. 미세누유나 불량 또한 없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보신 것처럼 이 차량은 곳곳에 블랙으로 지금 튜닝을 해놓은 차량입니다. 그래서 white and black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차량 판매 금액은 2,960만 원에 판매할 예정입니다. 키로수가 짧아지면 금액이 높아지는 거는 뭐 다들 아시는데 그래도 키로수가 짧은 매물을 원하셔서 오늘은 키로수가 짧은 매물로 준비를 한번 해봤고요. 차량 전면부부터 한번 둘러보실게요. 전면부 보시면 이 5 시리즈의 고질병이죠. 라이트가 항상 이 LED가 타는 현상이 있는데 이 차량 제가 점검을 해봤을 때 고질병인 라이트 타는 현상 전혀 없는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우측으로 보시면 kidney 그릴 또한 유광 블랙으로 변경을 해주셨으며 아래쪽에 안개등 커버마저도 검정색으로 변경을 해주셨기 때문에 정말 이쁜 차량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반대쪽 라이트 상태 볼 건데요. 반대쪽 라이트 상태도 기스나 백화 현상 전혀 없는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아래쪽으로 보시면 전방 감지 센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측면부 넘어오시기 전에 이 본네트 상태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본네트도 광택이 정말 잘 돼 있습니다. 그래서 돌방이나 흠집 또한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는 차량이고요. 이어서 조수석 측면부 넘어오실 건데 앞 타이어 잔여량은 한 50% 정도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휠 기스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 휠도 블랙으로 도색을 해놓으셨고 지금 싸제휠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앞 휀다부터 뒤 휀다까지 쭉 비춰드릴 건데요. 그냥 어중간하게 블랙으로 작업을 해놓은 게 아니라 이 휀다 쪽에 덕트 같은 부분도, 그리고 사이드 미러는 또 카본, 그리고 윈도우 쪽에 보시면 크롬이 아니라 이쪽도 블랙으로 해놓으셨고요. 그리고 뒤에 쪽도 이따 보여드릴 건데 스포일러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으로는 루프 스킨까지 완벽하게 작업이 된 차량이고요. 도어 캐치 쪽 보시면 컴포트 액세스, 위쪽에는 썬루프, 그리고 도어 쪽 보시면은 PPF도 생활 PPF도 장착을 해놓으셨기 때문에 손톱 자국 또한 없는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측면부 정말 깔끔한 차량이었죠. 이어서 후면부 넘어가겠습니다. 자, 후면부 넘어왔습니다. 후면부 넘어왔을 때 M550D로 엠블럼 튜닝을 해놓으셨고요. 그리고 위쪽에 보시면은 스포일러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간혹 가다가 이 M550D 이런 게 싫다고 하시는 분들 있는데 엠블럼은 쿠팡에서 한 2만원 정도 하니까 장착은 정말 쉬워요. 그래서 그거는 원하시면은 제가 주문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래쪽으로 내려오시면 테일 램프 상태 깔끔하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후방 감지 센서, 그리고 양쪽으로는 머플러 팁, 그리고 디퓨저 상태 또한 너무나 좋은 차량입니다. 가운데는 후방 카메라 장착이 되어 있고요. 전동 트렁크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5 시리즈 트렁크 공간은요, 생각보다 넓습니다. 실제로 와보시면 넓다 이런 말이 나올 정도의 크기고요. 트렁크 내장재 상태 또한 완벽한 상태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자, 지금까지 5 시리즈 외관 살펴봤는데요. 독삼사 중에 벤츠 5 시리즈 A6 이렇게 놓고 보면 5 시리즈가 옵션도 그만큼 빵빵하고 가성비도 5 시리즈가 조금 더 좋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BMW만의 이 스포티한 매력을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적극 추천드리는 매물이죠. 이어서 실내 영상으로 먼저 만나보시고 실내 설명 드리겠습니다. 자, 실내 영상으로 보신 것처럼 실내도 너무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지금 시트 컨디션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시트 컨디션 또한 너무나 좋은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운전석과 조수석에는 전동 시트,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의 연비는 15km 이상 나온다고 하면 됩니다. 연비 깡패인 차량이고요. 네, G바디로 넘어오면서 이게 2000cc예요. 하지만 제가 이 안에서 들었을 때는 거의 뭐 3000cc 6기통 디젤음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지금 방음 또한 잘 되고 묵직한 사운드 들려주고 있습니다. 이어서 계기판 보여드릴게요. 네, 계기판 보고 계십니다. 전자식 계기판이고요. 68,537km 주행했으며 경고등 점등되는 건 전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차문 열림 경고등만 있는데요. 차문을 열어놔서 그렇게 뜨는 거고요. 사이드 미러 쪽에는 측방 감지 센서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위쪽으로 보시면은 헤드업 디스플레이, 그리고 핸들 컨디션 보여드릴 건데요. 핸들 컨디션 또한 너무나 훌륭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핸들 좌측편 보시면은 adaptive cruise control 장착이 되어 있고요. 우측에는 핸즈프리, 그리고 뒤편에는 paddle shift와 좌측 뒤편에는 telescopic 전동 핸들까지 작동 확인 잘 되는 거 확인해 봤고요. 가운데 쪽으로 보시면은 정품 내비게이션과 정품 디스플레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네, 후방 카메라 화질 역시 BMW답게 너무나 선명하고 가이드라인 또한 매끄럽게 잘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어서 아래쪽으로는 에어 벤트 두 개 보여지고 그 가운데에는 intelligent safety, 이제 안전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아래쪽으로는 공조기 버튼과 운전석과 조수석에는 열선 시트, 아래쪽으로 보시면 무선 패드와 두 개의 컵 홀더, 이 차량의 메인키와 보조키 총 3벌입니다. 디스플레이 키 포함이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전자식 기어봉, 좌측으로는 스포츠 모드, 컴포트 모드, 에코 모드 바꿀 수 있는 버튼, 전자 파킹 브레이크, auto hold, jog 셔틀, 양문형 armrest, 그리고 위쪽으로 보시면 ECM 룸미러와 하이패스와 블랙박스, 그 위쪽으로는 썬루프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네, 1열 작동 확인 잘 해봤는데요. 1열 상태 너무나 좋은 상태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이어서 2열 설명 드릴게요. 네, 2열 시트 상태 보시면은요, 2열에는 거의 탑승을 하지 않은 차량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ISOFIX가 있기 때문에 카시트 또한 장착하기 편한 차량입니다. 가운데 보시면은 2열에도 에어 벤트와 2열 열선 시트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2열 공간은 적당한 사이즈로 보여지고 있고요. 자, 지금까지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신 분은 위에 있는 번호로 연락을 주시고 앞으로도 이렇게 가성비 있고 키로수 짧은 차량 많이 소개시켜 드릴 테니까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정성중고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